음, 타수. 타수가 뭐냐면 이제 치러 나온 횟수야. 이백 번을 공을 치러 나왔는데 그 중에 일 루타 스물다섯 번, 이 루타 열 번, 삼 루 홈런 각각 아홉 번, 열세 번씩 쳐본 적이 있다라는 거죠. 이게 경험을 기록으로 남긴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이게 통계란 말이야. 그게 통계라고. 세어보다란 얘기예요. 전부 세어보다. 음. 자, 이 선수가 타석에 들어서서 이 루타를 칠 확률은 그러면 이백분의 십이 되는 거죠. 뭐 그냥 그렇게 하는 겁니다. 어, 간단하고요. 요거는. 자, 어, 이 주머니에서 두 개의 공을 꺼내서 색을 확인하고 다시 넣었어. 확인하고 다시 넣으면 리셋이 되는 거죠. 이걸 반복하겠대요. 음. 근데 세 번에 두 번꼴로 두 개가 흰 공이었다. 이 얘기 뭐냐면 두 개 모두 흰 공이 나올 확률이 삼분의 이다 라는 뜻이에요. 두 개 모두 흰 공이 나올 확률이 삼분의 이다. 음? 음. 근데 내가 지금 그 전부 몇 개가 흰 공인지 잘 모른다니까? 여섯 개가 이렇게 있는데요. 흰 공이 몇 개인지 몰라요. 검은 공은 육 빼기 엑스 개 정도 있겠죠? 이렇게 상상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두 개 꺼낼 거니까 씨 육, 이 여섯 개 중에 두 개를 꺼내겠다. 음? 음. 근데 흰 공이 두 개가 나온다. 흰 공이 두 개가 나오려면 흰 공 안에서 두 개를 뽑아야 흰 공이 두 개가 나와요. 이게 바로 흰 공을 얻을 확률 구한 거거든. 근데 그게 삼분의 이다라고 말한 거야. 이게 그 얘기야. 그래서 얘기를 읽고, 글을 읽고, 아, 이런 상황을 이 사람이 얘기를 하는구나 라고 상상할 수 있어야 그 다음에 문제를 풀 수 있게 돼요. 이런 것들은 이제 경험이 좀 쌓이면 훨씬 나아집니다. 음, 많이 상상해보고, 많이 생각해보고, 많이 비교해보고, 모르겠으면 계속 물어보고, 이런 식으로 하면서 경험을 쌓아가는 거예요. 네, 그 다음부터는 뭐 어렵진 않죠. 그죠? 네, 삼 곱하기 엑스 둘은 이 곱하기 육 둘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요. 육 둘은 육 팩, 이 팩, 사 팩을 말하는 것이고, 삼은 엑스팩, 이 팩, 엑스 마이너스 이 팩을 얘기하는 것이죠. 이 계산이 좀 번거로우면 다른 방법도 있지? 음, 삼에서 x하고 x 빼기 일 두 개 하고 이로 나눈다는 뜻이고, 이에서 육, 오하고 이로 나눈다는 뜻, 이렇게 생각해도 괜찮아요. 야, 분홍이 편하겠어? 아니면 너희들은 파랑이 편하겠어?
파랑이 편해? 그럼 파랑색으로 계산하면 되지 뭐. 약분해주고 삼과 육 약분해주고요. x 곱하기 x 마이너스 일은 사, 오, 이십인 거야. 하나 차이 나는 애들 곱해서 이십이라고? 오, 사, 이십이 딱 좋을 것 같은데? 그러면 x가 오다야. 음, 그런 얘기를 좀 할 수 있습니다. 즉 흰 공이 몇 개 있다? 다섯 개 들어있을 거, 들어있었을 거야. 이런 식으로 결론을 내버려요. 자, 버디를 기록할 확률, 총경기 이백 번 중에 버디가 서른다섯 번이죠? 그럼 이백 분의 버디 삼십오인 거고, 보기를 기록할 확률은 사십 번인 거죠. 그게 이제 더하면 되죠, 뭐. 이백 분의 칠십오. 약분은 알아서 부탁드립니다. 음. 네, 통계적 확률이 이런 게 좀 좋아요. 하나도 안 어렵죠? 열 개의 제비가 주머니에 들어있다. 두 개를 꺼내서 당첨인지 확인하고 다시 넣는다. 확인하고 다시 넣는다. 음. 세 번에 한 번꼴로 두 개가 모두 당첨이었다. 이 얘기는 두 개 모두 당첨일 확률이 삼분의 일이다 라는 뜻이고요. 자, 우리 나름대로 또 한번 구해도 봅시다. 열 개의 제비가 들어있는데 몇 개가 당첨인지 나는 당초에 모르겠어. 음. 십 마이너스 x 해주면 이거는 꽝이죠, 꽝. 당첨이 아닌 것. 음. 이 주머니에는 몇 개의 당첨 제비가 들어있나요? 이렇게 말했어요. 열 개 중에 두 개 뽑을 건데, 음? 두 개 모두 당첨. 당첨인 것 중에 두 개가 나와야 두 개 모두 당첨이겠지. 너무 당연한 걸 이렇게 천천히 얘기해서 좀 당황스럽나? 어. 오히려 그것 때문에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아무튼 그런 확률이 삼분의 일이라고 해석을 해주는 거예요. 이 해석이 이해가 안 가는 분은요, 야, 영상을 빨리 rewind해서 다시 한번 보세요. 여러 번. 여러 번 어떤 느낌에서 어떤 상황을 어떻게 번역하는가 뭐 관심 갖고 잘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나머지는 그냥 계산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닥 어려운 건 없지요. 아까 전 페이지에서 이렇게 하는 것을 쌤이 권장했던 기억이 있네요. 음, 음, 요 계산법 약분하고 삼 약분하고 그럼 요거 삼십이죠. 자, 뭐 두 개 곱해서 삼십 되는 거 육, 오, 삼십이 딱 일세. x가 육이에요. 이렇게 느낌을 잡고 갑니다.